10월 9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잠언 20장 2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0장 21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clears throat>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아멘. 자, 21절 말씀은 어떤 의미냐? 조급한 심정으로 부당한 방법을 써서 재산, 또 유산, 돈 이런 것을 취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 하는 것을 경계하는 말씀이에요. 이 사실은 한글 개역 성경을 보면 <clears throat> 속히 잡은 산업은에서 산업은이라는 단어가 단순한 의미의 재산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상속의 결과로 주어지는 영구한 소유물, 재산이죠. 유산, 유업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그런 단어라는 점에서 잘 드러나죠. 대부분의 영역본들, 영어 성경들도 이 산업을 재산이라고 번역 안 하고 유업으로 번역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 말씀은 <clears throat> 유업, 조상의 유업을 이어받을 자녀들의 자세에 대해서 교훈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부모의 의사와 무관하게 자녀의 마음대로 부모로부터 유산을 취하는 것은 결코 옳은 행동이 아니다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말에는 어떤 의미도 있느냐? 쉽게 얻으려 하는 것에 대한 경고예요. 뭐든지 그냥 공짜로 쉽게 얻으려 하지 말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얻는 것은 자기가 그 사람이 얻어도 관리도 못해요. 관리할 능력이 없는 자는 지키지도 못하게 되는 것이죠. 땀 흘려 일해서 번 돈만이 내 돈이에요. 내가 노력한 대가, 그거예요. 그게 내 돈이에요.
<clears throat> 한편 여기서 속히 잡은이라는 말은 뭐겠어요? 이 서둘러 취했다는 거죠. 이 서둘러 취한 유산은 이란 그런 의미로 번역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즉 아직 부모들이 재산을 상속할 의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식이 서둘러서 그 부모로부터 유산을 취하는 그런 상황을 빗대서 얘기한 것일 수 있죠. 누가복음 15장에 탕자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탕자의 비유에 나온 이 둘째 아들이 아비의 재산을 먼저 달라 그래서 사실 떠났는데 이건 그 당시의 배경을 봐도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한편 이 본문 전체를 봤을 때는 처음에와 마침내, 이 처음과 끝이라는 서로 대비되는 시간을 나타내는 그런 어구죠. 상반절과 하반절의 상황을 선명하게 비교해 준다고 볼 수 있어요. 이 같은 표현을 통해서 솔로몬은 이 경구를 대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유업을 성급하게 취하려는 욕망이 빚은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이걸 딱 각인시켜줘서 경각심을 강하게 불러일으키고 있는 그런 장면이라 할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꼭 돈뿐이 아니에요. 성공이라는 것 자체도 너무 빨리 성공하려고 하지 말라 하는 것이, 그건 오래 가지 않는다 하는 것이죠. 이제 22절을 보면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그랬어요. 이 참 귀한 말씀 같아요. 이게 무슨 소리냐? 내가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화가 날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것에 대해서 섣불리 복수하거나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겠다는 마음으로 그런 일을, 악한 일을 행한 가해자에게 보복을 가하는 행위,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말씀이 주어진 이유는 우리 인간이 다 순간적으로 훅 하는 타오르는 감정에 따라서 행할 때가 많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렇게 감정에 치우쳐서 보복을 하게 되면 결국 내가 당한 것보다 그 피해보다도 더한 보복을 할 수가 있어요. 내 컨트롤이 안 되니까. 이 결과는 뭐겠습니까? 보복의 악순환이죠. 이 보복의 악순환을 초래함은 물론 보복하는 자신까지 범죄자가 돼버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이 한마디로 이렇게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내가 방법으로, 내 방법으로 지금 당장 악을 갚겠다 하지 말라. <clears throat> 내가 하는 건 실패예요. 내 방법으로도 잘못된 것이고 지금 당장 큰일 날 소리. 이 다 실패하는 거예요. 똑같은 악을 범하는 것이다. 결국 양측이 다 큰 손해를 초래하고 만다. 이 말씀 참 필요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솔로몬은 이처럼 주체할 수 없는 감정에 사로잡힐 때 지혜롭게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는데 그게 뭡니까? 바로 여호와를 기다리라 하는 말씀이에요. 즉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원수에 대해서 감정에 사로잡혀서 섣불리 대응하기보다는 하나님 안에서 정당하고 합리적이며 신중한 태도를 취하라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clears throat> 원수 갚는 것 자체를 하나님께 맡기라 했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판단하시고 갚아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문제는 얼마나 기다릴 수 있겠냐는 거죠. 이런 것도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야 되는 거예요. 이유가 다 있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야 되는 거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점점 하나님의 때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한꺼번에 심판하시잖아요. 이 내가 서두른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내가 바로잡겠다고 해서도 안 된다. 답은 뭐예요? 여호와를 기다리라 하는 귀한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사실 이런 말씀을 들으면 그때는 그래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기다려야지 하고 마음을 가져요. 하지만 막상 억울하고 분한 일이 실제적으로 터지면 이게 인내한다는 것이 쉽지 않거든요. 악인들이 악행을 저지르는 것이 만연한 이 현실, 그 가운데 그걸 눈앞에서 볼 때 금방이라도 터질 것만 같은 분노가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그런 순간에 참 공의의 하나님을 기다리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긴다. 아, 이거 쉽지 않아요. 그러나 그 순간에 어떤 생각이 떠올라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냐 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인 척하지 말라. 이게 문제가 돼요. 이게 큰 죄예요.
이런 경우는 대개 분노를 탁 터뜨리고 내가 악인을 거꾸로 때려야지 이상에 더 이상 피해가 발생하지 않는다. 내가 끝내겠다 하는 그런 명목과 생각, 어리석은 거죠. 그래서 그냥 행동을 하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참고 인내하고 모든 분노와 혈기를 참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럽니까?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신뢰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라는 게 살아있잖아요. 우린 거기에 맡겨야 되는 거예요. 공의를 지니신 하나님을 따르는 자로서 그분이 일하시도록 자리를 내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내가 해서 얼마나 잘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셔야죠. 그럼 그날에 아비멜렉에게 계속해서 수고하여 얻은 우물을 내줘야 됐던 이삭을 생각해 보세요. 이삭을 잘 많이 생각을 합니다. 형들에 의해서 또 노예로 팔려가 온갖 고생을 다해야 했던 요셉도 생각해 보세요. 사울 왕에 의해서 말할 수 없는 박해를 받았지만 끝까지 참고 공의의 하나님을 기다렸던 다윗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처럼 끝까지 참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김으로 진정한 승리와 구원을 성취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돼야 된다 하는 것이죠. 바로 이 인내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공의에 의지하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정확하게 처리해 주신 거예요. 그 인내심까지 플러스 알파로 점수를 따는 거예요. 모세가 잘못을 하자고 미리암이 누이잖아요. 막 비난을 합니다. 근데 결국 하나님은 모세 편을 들어줘요. 모세한테 온유한 자라고 하잖아요. 이런 상황들, 이런 스토리들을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23절은 10절과 동일한 교훈으로 남을 속이는 부당한 상거래로 이득을 취하는 것을 경고합니다. 이런 말씀도 잠언에 참 많이 나와요. 근데 조금 다른 것은 앞에 있는 10절은 냉철한 판단력과 같은 통찰을 촉구하는 <clears throat> 그런 문맥에서 사용하였다는 점에서 본다면 판단력과 통찰력의 결핍으로 인한 그런 부정한 상거래를 염두에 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죠. 반면에 본절은 조금 속단, 단견 이런 것을 경계하는 문맥에서 사용됐다는 점에서 본다면 본절은 부당한 상거래가 가져오는 눈앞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편협하고 얄팍한 상행위를 염두에 둔 경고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본절에서도 10절과 마찬가지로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 이게 나오다. 이게 문제죠. 물건을 살 때와 팔 때 다른 저울추가 사용되는 것이죠. 이 반대는 한결같은 저울추겠죠. 이게 공의를 상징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물건을 사들일 때는 무거운 돌을 사용해서 적은 비용으로 많은 양을 사들이고, 팔 때는 가벼운 돌을 사용해서 적은 양의 물건을 많은 값을 받고 팔아넘김으로써 부당이익을 취한다 그랬잖아요. <clears throat> 이게 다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이기주의죠. 나만 이롭게 하려는 이기주의. 사회가 이렇게 되면 어려워지는 거예요. 분열되겠죠. 이 잠언에서는 정직한 계량을 촉구하는 말씀들이 자주 나온다 그랬어요. 이 말은 속이지 말고 정직하게 상거래에 임해야 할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이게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한결같이 정직을 지키라 하는 교훈이에요. 꼭 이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실은 16장 11절에도 공평한 간칭과 명칭은 여호와의 것이라 그랬어요. 그 정직한 자체를 하나님의 일로 언급하고 있다는 데서 다 드러나는 것이죠. 정직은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정직, 성실 이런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의 택함 받고 하나님의 법에 충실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 어디서든지 정직을 우선적인 덕목으로 삼을 줄 알아야 된다 하는 것이죠. 24절을 보면 하나님의 섭리와 인간의 무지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어요. 즉 사람의 일생은 오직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인도되고 결정되는 것이고, 더욱이 인간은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잘 알 수 없어요. 자신의 앞길을 알고 있다는 단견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 두 번이나 나오는 사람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원어 성경을 보면 의미가 틀려요. 상반절에 나오는 사람은 힘센 사람, 용사를 뜻하는 거예요. 반면에 하반절에 나오는 사람이 하는 말은 아담에서 유래한 단어, 즉 하나님의 형상이나 만물의 영장으로 창조된 인간을 가리킬 때 사용되는 단어거든요. 이게 특별히 창조주 하나님과 그의 피조물이라는 관계 속에서 이해되는 인간의 모습을 염두에 둔 거죠. 우리는 항상 이걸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
그러니까 이 상이한 두 단어는 각각 문맥에서 특별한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됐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즉 전자는 인간 중에 아무리 힘이 세고 강한 용사라 할지라도 그의 걸음은 오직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이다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반면 후자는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이라는 관계 속에서 피조물은 결단코 창조주의 깊은 섭리와 계획을 간과할 수 없다 하는 것을 또 강조하는 것이죠. 행동과 생각의 차이겠죠. 마지막에 알 수 있으랴 하는 말 나오는 알다. 그리고 제가 자주 얘기했죠. 성경에 나오는 알다는 그냥 내가 지식적으로 아는 건 아니에요. 판단력, 지각, 직관 능력이 다 포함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자신의 길을 지각하거나 분별해내는 것이죠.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인간 지위의 한계죠. 죄가 가려있기 때문에. 특별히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인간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계시해 주어야만 알 수 있는 거죠. 그 가운데도 일부만. 인간의 본질적 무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인정하는 것이 지혜다 하는 것이죠. 그걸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벌써 한 주가 지나갔습니다. 우리가 인생이 많이 남지 않은 사람도 있고 이제 시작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루하루 사는 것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급하지 않도록 성급해서 일을 그르치는 일이 없도록 우리 마음을 항상 천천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때로 우리가 살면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부당한 일을 당한다고 내가 악을 악으로 갚으려 하면 그 일이 절대로 온전히 결말지어질 수 없습니다. 여호와께 맡기라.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계셔서 제가 맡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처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도 나는 모릅니다. 내 앞길도 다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다 의지하고 맡길 때 100% 의지하고 맡기고 나는 인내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공평하게 보시고 주님께서 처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일도 거룩한 주일을 맞습니다. 우리 성도들 하나하나 다 모이게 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일로 말미암아 망설여왔던 교회에 오는 것을 자꾸 미뤄왔던 성도들 이제 결단하고 나오게 하여 주시고, 몸이 아픈 성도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안수하여 주셔서 건강한 몸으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은혜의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